주안의 만나 3월 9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59편 말씀으로요. 하나님은 나의 요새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아무런 잘못을 한 적이 없는데, 상식적인 잘못을 한 적이 없는데 미움을 당하고 그 악한 계략의 위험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원인은 모르는데 두려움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 두려움을 준 요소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정말 답답한 상황입니다. 명확한 원인을 알면 해명이라도 하겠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어요. 오늘 다윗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표제를 보면 사울이 사람을 보내 그를 죽이려고 그의 집을 지키고 있을 때라고 말합니다. 이 상황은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의 집에 사람을 보내어서 그의 사위가 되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 이런 당황스러운 위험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나의 생명을 해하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강합니다. 그런데 제가 특별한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특별히 죄를 지은 것도 아닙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저들이 와서 준비합니다. 뭘 준비합니까? 나를 죽이려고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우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원인을 알지 못하는 어려움이 닥칠 때에 그 원인을 생각하는 것은 소모적입니다. 어쩌면 명확한 원인을 끝까지 모를 때도 있어요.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앞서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생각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적인 번뇌에 빠뜨리게 하지만 기도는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제 그에게 닥쳐올 생명의 위험 속에서 그를 보호해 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 때문이죠. 옆에 군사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옆에는 그냥 연약한 아내 미갈만 있어요. 수적으로도 자신이 약합니다. 그의 눈이 철저하게 현실만 바라보고 있으면서 좌절하게 되고 낭망하게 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근데 그 상황 가운데서 계속 기도하던 중에 그의 영적인 눈이 열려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그와 함께 하고 계시며 하나님이 그에게 실제적인 힘이 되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요새가 되신다라고 하는 진짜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진실인데, 정말 진짜 현실인데 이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이에요.
마치 이스라엘을 둘러싼 아람 군대 아래에서 떨고 있는 엘리사의 사환의 영적 눈이 열려서 산 위에 있는 불병거를 보게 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진짜 힘과 진짜 세계를 보게 된 것 같이 현재 어려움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 통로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는 다른 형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단지 현재 상황을 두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구하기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 상황들은 작아지고 하나님만 크게 보이는 영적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8절 이하의 다윗의 고백을 보면 그 전까지는 악한 자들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주를 이루고 있다가 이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로 그 마음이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나라를 조롱하신다. 앞에 와 있는 몇 명의 군사를 물리치시는 정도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나라를 조롱하시는 하나님, 나의 요새, 나의 방패, 소멸하시는 하나님, 진멸하시는 하나님 등 그 하나님의 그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니까 그 마음이 믿음으로 인하여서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그리고 비록 아직 밤이지만 결국 자신은 주의 힘과 주의 인자를 노래하며 맞이하는 아침을 보게 될 것임을 찬송하는 평안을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세상 속에 있지만, 두려움의 세상 속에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은 그것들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평안으로 가득 채워지시기 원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이 채워지고 기도로 인해 마음이 믿음으로 가득 채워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 오늘도 힘들 것이지만 여전히 나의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히려 힘든 것을 거슬러 생명력을 드러내는 귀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